그 다음에 계해, 그 다음에 병진. 이거 다 보이는 거예요. 보여가지고 여기 뭐라 했냐? 천간은 명이라고 그랬어요. 명. 이건 밝을 명자예요. 밝은 곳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암장이라고 그래요. 암장. 암은 뭐예요? 암. 어두울 암자예요. 어두운 곳에 숨어 있다는 얘기예요. 암장 속에 숨어 있다. 이건 명. 그래서 천간은 명. 밝은 곳에 있다. 모두가 보이고 나타나 있는 반면 모두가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그럼 나예요. 내, 내 옆에 여기 있어요. 그럼 다른 사람들이 이게, 이걸 천간에 있는 거 다 아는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건 나하고 똑같은 글자니까 언니 있지? 오빠 있지? 언니 있지? 이렇게 아는 거예요. 언니 있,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오빠는요?
동생만 있어.
동생 하나? 응. 그 다음에 수생목이에요. 식신상관은 나의 자식이에요. 응. 차부사 딸내미 있지? 다 아는 거예요. 내 딸, 내가 딸 있는 게. 그 다음에 이거 병이에요. 재성이에요. 천간에 있어요. 천간에 있으니까 돈이 천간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보이겠죠. 그럼 내가 돈이 들어왔어. 아이고 차부살 어제 돈 오천만 원 들어왔다며. 다 아는 거예요. 이 천간에 있으니까. 그런데 돈이 여기에 넣고 이 속에 숨어 있어요. 그럼 나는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아무도 몰라. 내가 보기에는 돈이 하나도 없는 사람 같아. 하고 다니는 꼬라지도 그냥 깨재재하고 옷도 잠바떼기 한 십 년 전에 산 거 다 떨어진 거 이런 거 신고 쓰리박지 두루다녀. 허름하게 두루다녀. 그럼 아, 저 사람 굉장히 못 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 여기에 돈이 없으니까. 아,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 사람 재산이 엄청 많아요. 저쪽에 막 뭐 은행 중에 빌딩 뭐 오 층, 칠 층짜리 빌딩도 하나 있고 어디에 뭐 땅도 있고 시골에 뭐 논밭도 잔뜩 하고 저 사람 재산이 있는 게 하나도 표가 안 나는 거예요. 하고 다니는 폼도 완전 촌놈처럼 하고 다니는데 아유 알고 보니까 저 알부자네 쟤. 그런 사람들이 뭐예요? 재성이 여기에 숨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숨어 있는 거예요. 관, 남편이에요. 남편인데 여기에 남편이 없어.
음,
그러면은 차보살 남편 없는 거 다 알아 사람들이.
그런데 여기에 관이 지금 합의돼 있어. 그럼 난 다른 남자를 지금 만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도 몰라. 내 친한 친구도 몰라요. 엄마 아버지도 몰라.
숨어 있어서.
숨어 있으니까 뭐 나는 아무도 모르게 살금살금 다니며 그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위에 있으면은 자랑하고 다니는 거예요. 야, 어제 남자 하나 만났는데 어쩌고 저쩌고 막 했는데 막 그러니까 그렇게. 위에 있는 거는 남자가 들어오는 걸 사람들이 다 알아요.
음,
야, 미영아, 너 어제 남자 같이 지나가는 거 봤다? 응, 먼저 주에 만났는데 그 사람 괜찮은 것 같아.
음,
여기 있으면은 그 남자하고 나 몰래 연애한 지가 지금 오 년이 지났는데도 주변 사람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가다가 봤어. 아우, 차보살 어제 어떤 남자랑 지나가는 거 봤는데? 그럼, 차, 그럼 그 친구한테 얘기했어요. 에이, 미영이 그런 애 아니에요. 걔 제 애인 없어요. 나는 벌써 다, 만나고 다닌 지 오 년이 넘었는데 아무도 몰라. 깜짝 같아. 아이, 걔 그런 애 아니에요. 걔 굉장히 착해요. 남자 몰라요. 속마음을 모른단 말이에요. 아무도 모르게 감쪽같이 일어나는 일들이 다 여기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음,
그래서 뭐 우리는 뭐예요? 딱 보면은 다 아는 거예요. 딱 언제 남자가 들어오고 언제 헤어지고 딱 아는 거예요. 애인 있네요. 그럼 아, 없는데요. 아, 애인 있어요. 왜 없어요? 있, 있다니까. 그럼 아, 없는데요. 아, 없으면 가세요. 나하고는 안 맞으니까. 인연 안 되니까. 밝히기 싫으니까.
음, 음.
없다고 하는 거예요. 친구하고 같이 해서 사주 보러 왔어. 친구는 아무도 몰라.
근데 그게 있어, 선생님.
알리고 싶지 않아요. <laughs> 예.
나도 그런 걸 생각해 봤거든.
예.
어디 점을 보러 가잖아, 저도. 그럼 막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 같이 앉아서 보는데 사람이 속에 있는 말을 할 때 있고 안 할 때 있잖아.
예. 예.
또 아들이.
예.
그러니까 차라리 점 볼 때 혼자 들어오세요 써놔야 되겠어.
혼자 가는 거예요. 원래 그런 거는 혼자 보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람의 깊은 것까지 얘기해 줄 수 있고 나의 깊은 것까지 내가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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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옆에 친구랑 같이 갔어요. 비밀스러운 거 얘기할까 봐 지금 다 조마조마하단 말이에요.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상담하러 갈 때는 항상 혼자 가야 되는 거예요. 같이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음,
만약에 친한 친구야. 애 있는 거, 아, 선생님 얘기했어. 옆에 있는데 안, 알리고 싶지 않았는데 들통이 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야, 너 왜 이렇게, 야, 너 진짜 되게 흉물스럽다, 이?
<laughs> 그러지.
야, 어떻게 너 그거 나한테 속였냐? 에이, 뭐 그런 걸 얘기를 해. 그래도 그렇지, 나 친한 나한테는 얘기를 해줘야지. 그런단 말이야. 그런데 친한 관계에서는 그 당시는 괜찮지만 나중에 쌈박질 나서 헤어지는 단계 왔어.
맞아. 맞아, 맞아.
다 까발리는 거예요. 절단 나는 거예요. 나는 신랑 있는 여잔데.
네, 맞아요. 큰일 나, 진짜.
그래서 상담할 때는 항상 혼자 다녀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친한 친구도 사이가 틀어질 때 그때 다 뽀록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둘이 오든 셋이 오든 혹시나 둘이 오면은 나 무조건 혼자만 들어오라고 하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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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장간은 숨어있는 글자고 여기에 일어나는 나의 모든 육친관계 가정사가 이 속에서 다 일어나는 거예요. 사회적인 거는 천간에서 다 일어나는 거예요.
사회?
예, 사회적인 거. 내가 직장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돈을 잘 벌고 뭐 고위직에 올라가고 이거는 다 위에고 이거는 가정사예요.
음,
가정사. 이 글자들이 좋아. 그럼 직, 내 밖에 사회 나가서 무지하게 잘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여잔데 음, 어느 회사 상무야. 야, 저 여자 대단하네. 대기업 상무래. 아, 그래? 그런데 어제 눈팅이가 시퍼래 가지고 가던데? 사회적으로는 상무인데 회사만 가면 아우 상무님 상무님 막 하는데 집에만 오면 뭐야? 신랑한테 맨날 두드려 맞아가지고 눈 시퍼래가지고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 이거는 가정세.
그런.
이 여기는 좋은데 여기에는 뭐 형충파의 원진살로 막 이렇게 막 다 깨져버렸어.
아, 아, 저거는 사회고, 가정에,
사회전, 사회로는 잘 나가는데 집에서는 아 이놈의 새끼가 맨날 이놈의 공부는 안 하고 맨날 도둑질을 하고 돌아다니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가정사가.
그건 가정사예요?
이거는 가정사, 이거는 천간은 사회적인 거. 나는 대통령이야. 무지하게 잘 나가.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지, 밑에 이 밑에 밑에 거는 뭐 가정사라고 했잖아요. 아버지 총 맞아 죽고 엄마 총 맞아 죽고 형제들끼리 등지고 있고 나, 나의 영혼은 치수씨한테 잡혀가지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어요. 그건 아무도 몰랐어.
맞아.
왜? 그건 이 속에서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거는 박정희 딸. 무지하게 무지하게 잘 나가는 사람이야. 저 사람 대통령 시켜야 돼. 하지만 이 사람의 숨겨진 사생활은 아무도 몰랐어. 이게 숨겨진 사생활이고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나의 모습이에요. 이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나의 모습, 이건 숨겨진 나의 모습이에요. 나는 굉장히 착해. 천사야. 야, 차보살 진짜 참 착하다. 응. 어떻게 마음씨가 그렇게 천, 음, 진짜 비단결 같냐. 그런데 많은 사람들한테 난 그렇게 행동을 해. 그런데 저녁에는 화장하고 아무도 모르게 노래방 도우미로 나간단 말이에요. 낮과 밤의 모습이 완전히 그냥 완전 상상도 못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건
음, 그러네요.
그게 이, 그게 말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 이 속에서 일어나는 나의 사생, 사생활이란 말이에요.
아, 음,
아무도 모르게.
그래서 이것도 무지하게 중요하지만 이것도 무지하게 중요하다. 애인을 만나고 헤어지고, 헤어지고 하는 건 여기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여기에는 안 나오지만.
음,
그래서 이것만 딱 보면은, 아이고, 그래, 애인 생겼네, 올해. 어떻게 알아요? 아이, 뭘 어떻게 알아? 다 이거 보이는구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야, 피디 저건 꼭 외워야겠네. <laughs> 딴 거보다도.
그래서
음,
천간은 명으로 모두가 보이고 나타나는 반면에 지지, 지지는 음이요. 암, 암은 뭐야? 어두울 암자예요. 어두워가지고 보이지 않고 또 보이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감추고 있는 것과 같아서 지지내에는 각기 성질에 따라 장축하고 있는 천간이 있는데, 이 장축하고 있는, 감추어진 이 천간이 있는데, 천간이 있는데 이것을 말하여 암장천간이라고 한다. 또는 장간 또는 지장간이라고 한다. 앞으로 이 지지를 응용함에 있어서 이 장간을 가지고 논하게 될 터이니 유념하기 바란다. 따라서 자축 인묘하는 외형적인 것을 체라고 함과 동시에 응용에서도 형, 충 또는 합 하는 데만 국한되어 있고, 장간을 용이라 하여, 요는 쓸 용자에 내가 지장간을 쓸 때 용이라 하여 단독으로 작용함에 있어서 양인지 음인지 또는 습한지 조한지, 조는 바짝 마를 조자예요. 조한지를 정확하게 구분하고 나아가서는 그 지지를 대표하는 것을 장간이라고 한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 사람이 숨겨진 거라고 했죠. 그럼 뭐예요? 이건 뭐예요? 저 사람 마음속에 들어오는, 들어있는 글자들이에요. 그럼 나는 이걸 딱 보는 순간 그 사람 마음이 훤히 보이는 거예요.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하고 있는지. 여기에서는 천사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제가 뒷구멍에 가서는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게 다 보이는 거예요. 이걸 딱 보면은. 그래서 서양의 심리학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심리학은 여기에 비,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뭐예요? 심리학을 되게 굉장히 대단하게 쳐주잖아요. 심리학은 우리가 보면 유치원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거를 보면 그 사람 마음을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훤히 싹 훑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복사기에다 복사하듯이 딱 한번 딱 훑으면 이 사람 마음을 훤히 다 꿰뚫어 버리는 거예요.
스캔하는 거.
그래서 천간은 남자요 지지는 여자라. 남자는 잉태를 할 수 없듯이 장간법이 없으며 여자는 음이면서도 아들도 낳고 딸도 낳으며 또는 하나나 둘, 셋도 낳을 수 있듯이 이 장간도 그 지, 지지의 성질에 따라서 하나나 둘 또는 셋까지 장축하고 있으며, 그러니까 뭐냐? 요건 두 개가 있지만 요건 세 개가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느 거는 두 개가 있고 어느 거는 세 글자가 있어요.
그 다 된 거예요, 선생님?
예?
칠판 지우는 거 다 된 거예요? 어, 다 된 거예요?
이거, 이거 다 이거 띄고 이거 바꿔.
아, 그런 거예요?
예.
<laughs> 아니, 내가 그럼 사오려고.
그리고 이제 아니요. 빨아가지고 또 쓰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지금 오 년 썼는데 쌩쌩하잖아요. 이거 너덜너덜하게 쓰려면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써도 안, 안 떨어져요.
어,
예.
아, 빨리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예, 빨아가지고. 예.
아, 음,
자, 그러면은 어느 글자는 두 글자. 자, 자, 두 글자예요. 임계. 그 다음에 묘, 갑을. 그 다음에 오, 경기정. 이건 뭐예요? 세, 글자는 세 가지만, 세 개지만 이것도 불, 이것도 불, 이거는 토예요.
음,
세 글자지만 기운은 두 가지잖아요. 불과 토. 응.
완전 딱딱한 거네, 그럼?
예. 그 다음에 유는 뭐예요? 유는 경과 신이죠.
음, 완전 저기 금덩어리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인의 바인.
이건 물이죠.
네, 네.
목이죠. 이거는 토에, 이거 이건 화토예요. 화하고 토.
음,
이거는 금이에요. 그래, 금덩어리, 이건 물덩어리예요. 그래서 이건 뭐야? 물의 왕이에요. 물의 왕. 응.
아, 자두 물이니까.
자, 묘는 이거 나무만 있죠. 이건 나무의 왕이에요.
아,
오는 불과 토가 있어요.
음,
이건 불의 왕이에요.
음,
그래서 화하고 토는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화토 공존의 법칙.
화하고 토네.
예. 유는 두 개가 다 금이에요. 그럼 금의 왕이에요. 금의 왕. 이건 물밖에 없어요. 만약 자날 태어났어.
음,
오직 한 가지 마음밖에 없는 거예요. 성격이 무지하게 단순하겠죠.
아,
한 가지 생각밖에 없으니까 융통성이 없겠죠. 답답하겠죠. 한번 고집 피우면 아무도 못 말리겠죠.
완전 물이라?
한 가지 기운이니까.
어, 한 가지.
이 사람 금의 기운 한 가지예요.
음,
이 사람이 한번 아니요. 한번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아니요.
음,
그리고 다른 글자는 뭐예요? 진, 을, 개, 모. 이건 나무, 물, 토. 세 가지 기운이에요. 그러니까 융통성이 많은 거예요. 이건. 사, 무, 경, 병, 토, 금, 화. 세 가지 기운이 있으니까 뭐예요? 이것도 기, 융통성이 많아요.
좋은 거.
이런 사람들하고 얘기하면 잘 통해. 응. 야, 이거 나 급한데 우선 좀 이거 좀 돌려줘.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 아이, 안 돼. 아, 왜? 나 급한데 먼저 해줘. 순서가 있는데 제가 먼저인데 왜 네가 가지고 와? 아이, 내 바쁘잖아. 쟤는 안 바쁘고. 아, 그래도 안 돼.
고지식한 거예요. 목에 칼이 들어도 한 번 아니면 끝까지 아닌 거예요. 설득이 안 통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 한 번 아니시면 때려 죽여도 아니요.
맞아요. 어,
돈 아무리 갖다 줘도 아, 아, 필요 없어. 안 해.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얘기만 잘하면은 사실 우리가 내가 순서는 세 번째인데 내 앞에 사람들한테 양보하고 아, 저기 양해를 구하고 우선 나한테 좀 먼저 줘. 나 우리 집 급해서 그래. 그래? 아유, 사정이 그럼 그렇게 해줘야지. 응, 알았어. 융통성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맞,
이 사람들은 아무리 사정이 그래도 그렇지 법은 지켜야지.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안 돼. 야, 좀 봐줘라. 사정이 급하. 아무리 사정이 그렇지, 그렇지 안 되는 걸 어떻게 해달라고 그래. 너 참 웃긴다.
맞아,
야, 법이, 법이라는 게 왜 있냐? 지키라고 있는 거지? 만약에 내가 너한테 이거 이 편리를 봐줘봐. 그럼 이 질서가 어떻게 되냐? 질서 무너지고 말아 안 되는 거예요. 웃기는 소리 하지 안 돼.
맞아, 맞아.
바늘도 안 들어가, 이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공무원 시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탁탁 그냥 일초에.
원리 원칙대로 하겠죠.
예. 그렇죠. 너무 힘들어, 그래도.
뇌물 같은 거 안 먹겠죠.
예, 맞아.
완전히 교과서대로 하니까 나라의 일을 그렇게 해야만이 실수가 없는 거예요.
선생님 아들이 그런 거 아니야?
난 아들 없어요.
아니, 저기, 문장동 큰아, 큰아드님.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된 사람들은 무지하게 답답하지만 장점은 실패도 없고 실수도 없어요. 아, 원리 원칙대로 하면 실패가 없는 거예요.
그냥,
왜? 변칙을 쓰니까 여기서 실수가 나오는 거고 실패가 나오는 거예요. 변칙은 지금 당장 편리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원칙이 무너지면은 잘못하면 와르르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원칙은 무지하게 답답해. 미치고 환장해. 좀 어떻게 좀 해주면 되겠는데 해줘도 되는데 이거 부득부득 못 해준다고 막 우기네. 그렇지만 나중에 세월이 흐른 데는 아무 사건 사고가 안 일어나는 거예요. 왜? 원칙을 지켰기 때문에.
맞아.
그래서 공무원들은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건 저런 사주가 좋다. 음,
장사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줌마 나 지금 돈 없는데 저기 물건 사고 천 원 모자르는데 내일 갖다 드릴게요. 아, 안 돼. 주고가. 아, 내일 드릴게요. 나 지금 없어서 그래요. 아니, 안 된다고. 물건 가져가면 돈을 주고 가야지. 뭐 사람이 그래.
음,
유통도 하나도 없으면 어때요? 손님 다 떨어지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장사는 융통성이 있어야 되고,
맞아.
공무원은 융통성을 부리면 안 되고,
음, 다 양면성이 있네요.
그러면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죠.
그래서 천간은 남자요 지지는 여자라. 남자는 잉태를 할 수가 없듯이 장간법이 없으며 여자는 음이면서 아들도 낳고 딸도 낳으며 또 또는 하나나 둘, 셋도 낳을 수 있듯이 이 장간도 그 지지의 성질에 따라서 하나나 둘 또는 셋까지 장축하고 있으며 때로는 그 장간의 기에 의하여 전혀 다른 기운으로 변화할 수가 있으며 그리고 장간이란 용어 자체가 말해주듯이 인간사에 보이지 않는 내면, 즉 비밀을 내사하는 데 응용하고 있으므로, 있으므로 연구하고 익혀두기 바란다. 그럼 만약에 만약에 형사야. 그럼 내가 사주 볼 줄 알아. 나도 생년, 태어난 생년월일 시간 딱 대봐. 딱 봤어. 그날 일진을 딱 보니까 이놈이 뭔가 일을 저지르는 그런 운이에요. 그러면은 얘가 진범인지 아닌지 잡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뭐야? 다양하게 <coughs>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사주상에 나타난 육친도 육친이려니와 암장 속에 숨어있는 육친도 육친으로서 소임을 다하고 있으니 가령 나타난 정재는 정처가 되나 암장간의 정재는 애인 또는 소실로 보며 또 나타난 정관을 정부로 본다면은 암장간의 정관은 정부, 숨어있는 애인 정부로 간주하게 되니 똑같은 육친이라 하여도 소속되어 있는 위치에 따라서 호칭과 작용이 각기 다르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자중에는, 자중에는 계수, 천간이 자리하고 있으며 축중에는 기토, 신금, 계수가 있고 인중에는 갑목과 병화가 있으며 묘중에는 을목이, 진중에는 무토, 을목이, 계수가 있고 사중에는 병화, 무토, 경금이 있으며 오중에는 병, 병화와 기토가 있고 미중에는 기토, 정화, 을목이 있고 사중에는 정화, 저, 저, 정화, 정화 기토가 있고 미중에는 기토, 정화, 을목이 있고 신중에는 경금과 임수가 있으며 또 유중에는 신금이, 술중에는 무토, 정화, 신금이 있고 해중에는 임수와 갑목이 천간에 각각 자리하고 있는 것이다. 즉 자중에는 계수가 자리하고 있어서 적은 물로 우수, 우로수, 우는 비고 로는 이슬로예요. 그러니까 빗물과 이슬, 이슬물이고, 그러니까 자중에는 계수가 있다겠어요. 이게 본기잖아요.
네.
이 자의 본기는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는 먼저 달에서 넘어온 거고, 이 계수는 뭐예요?
어,
하늘에서 내리는 비라겠죠. 그 다음에 아침 풀잎에 맺혀 있는 이슬방울이라겠죠.
이슬?
그러면 이건 뭐야? 비와 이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는 비와 이슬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중에는 계수가 자리하고 있어서 아주 적은 물, 우로수, 그러니까 하늘에 내리는 빗물, 또는 아침에 나뭇잎에 맺혀 있는 이슬방울, 그 다음에 천수, 천은 뭐냐면 시골 개울에서 졸졸졸졸 내려오는 그 개울 있죠? 그 천수.
음, 음,
그리고 천수, 앞에 천수는 내려오는 개울물, 뒤에 천수는 뭐예요? 샘물이란 뜻이에요. 옹달샘.
음,
지금 보문산 약수터, 그런, 그런 샘이란 말이에요. 천수. 그게, 그게 다 계수란 얘기예요.
음.
계수. 그럼 난 계해니까, 계해니까 지금 뭐예요? 보문산 약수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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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약수, 그 물 떠놓고 기도하잖아요. 응? 그 계수.
아,
바닷물이 아니고. 그럼 천수요. 또 동절의 물이라, 그러니까 한겨울의 물이라 한냉지수라 하였고, 축중에는 계수가 있어서 습토요. 겨울의 흙이라 동토가 되며, 또 음토라 옅은 흙이고, 신금이 있어서 철분이 많은 흙이 되며. 그러면은 신금은 철분이 많은 흙이라 했어요.
음.
그럼 보살님은 언제 태어났느냐? 계유월에 태어났어요. 계유월. 이 물은 어떤 물이에요?
하늘에 내리는 물하고, 어,
가을의 물이잖아요. 물에 뭐가 있어요? 금이 있죠.
아, 그러네요.
이 물은 어떤 물이에요? 철분이 많이 섞인 물이죠.
음,
이 철분이 누구예요?
검은색?
엄마잖아요.
아, 엄마예요?
엄마예요. 금생수를 하니까 나는 계해날 태어났어요.
아,
나는 뭐예요? 하늘에서 내는 비인데 여긴 뭐예요? 바닷물이잖아요.
어,
바닷물. 왜 바닷물이냐? 해는 무, 갑, 임이 있잖아요.
어,
이 물은 어떤 물이에요? 큰 물이란 말이에요. 이슬방울, 하늘에 내리는 비가 아니고 바닷물이란 말이에요.
큰 바닷물?
나는 지금 바닷물 위에 떨어지는 빗물이잖아요. 나는 지금 뭐예요? 바닷물에 빗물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나는, 나는 빗물인데 바닷물 위에 떨어지는 빗물이에요. 나는.
음, 그럼 뭐예요?
용궁줄도 강하다는 얘기예요.
아, 영궁칠도?
응. 응.
아,
바다 기도도 많이 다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나무라겠죠. 그건 산이라겠죠. 산인데 이 나무가 어떤 산에 있어요?
이건, 어, 이건, 이건 토예요. 어떤 토예요?
흙이 좋은 토.
촉촉한 옥토죠.
예.
이 산인데 산 속에 뭐가 있어요?
물.
물이 있죠. 이 물은 어떤 물이라겠어요?
저거는 그냥, 예, 뭐, 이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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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빗물 또는 아침에 이슬방울, 그 다음에 졸졸졸 내리는 개울물, 그 다음에 옹달샘이라겠죠. 이 산의 옹달샘이죠.
예.
이건 산은 산인데 졸졸졸졸 흐르는 옹달샘이에요. 나무, 나무에 나무가 있는 그런 산인데 여기 옹달샘이 있는 산이에요.
어,
옹달샘이 있는 산이 어디예요? 보문산이란 말이에요. 보문산. 보문산 산에 지금 나무 밑에 지금 옹달 지금 나무 밑에 지금 약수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잖아요.
어. 그럼 이제 그 꽃은 촛불로도 되는 거예요?
꽃은 촛불이 아니죠.
아니, 그 을, 저기, 진 밑에 그 을 있는 거는 하늘하는 꽃.
이건 꽃, 네. 이건 물, 이건 토예요.
음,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는 토예요. 그럼 이게 여기다 뿌리를 냈으니까 이 나무는 무지하게 잘 자라는 나무예요. 잘 자라는 나무니까 이 나무는 굉장히 튼튼하겠죠. 좋은 옥토에다 뿌리를 내렸으니까.
음,
이 나무가 지금 이 연은 무슨 자리라겠어요?
조상?
조상 자리라겠죠. 그럼 조상의 조상 자리란 말이에요. 이 조상 자리에 이 나무는 어떤 나무예요? 우리 조상은 어떤 조상이에요? 튼튼한 조상이에요. 우리 조상은 나무란 말이에요. 나무인데 튼튼한 옹달샘이 있는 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나무예요. 옹달샘이 나오는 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어, 아.
나무예요.